드디어 우리 제2국이 시작됐습니다. 예, 조금 쉬었다가요. 2국이 첫 번째 판은 우리 박성준 아마이단이 실수로 너무 긴장한 나머지 우리 차를 희생시키면서 빨리 끝났네요. 2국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회 경험이 없고 긴장하다 보니까 이제 막 죽는 길에 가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험이 참 중요한 거죠. 저도 이제 병을 찾기를 열면서요, 대응을 하겠습니다. 한에서는 이렇게 찾기를 여니까요, 초에서도 이렇게 진마가 나오면서요, 대국이 진행되네요. 저는 이제 좀 변칙 장기로 한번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수가 좋을까요? 여기서는 진마가 이렇게 따라 나오겠습니다. 저도. 빠르시죠? 저는 귀마가 나와 볼까요? 아니면은 어떻게 할까요? 귀마가 나가 보겠습니다. 커피 한 잔 마셔야지. 예. 장군 불렀을 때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좌진포를 면포, 우진포를 면포. 어떤 수가 좋을까요? 저는 이번에 변칙적으로 좌진포를 이렇게 면포로 놓겠습니다. 상이 나왔네요. 중앙상으로. 한에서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병을 올린다, 상이 뜬다. 차가 올라서라, 포로 상을 잡아라. 병을 달라고 해라. 중앙병 우포진, 중앙병 좌포진. 마가 나왔네요. 그러면 한에서도 빠른 속도로 이렇게 중앙상이 나오면서 대응을 하겠습니다. 조를 올려서 중포 공격. 서서히 판을 짜나가겠다는 뜻도 숨어 있네요. 저는 빠른 속도로 포를 앉히면서 두어 보겠습니다.
포를 넘겼네요. 살을 올려서요. 다음에는 양포 분할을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가 넘어갔네요. 다음 수는 차를 쫓고 양득작전, 뭐 이런 여러 가지 작전이 있습니다. 커피나 한 잔 마셔야지. 빨리 끝난 대로. 흐흐흐. 차가 걸렸으니 당연히 피해줘야죠. 포가 아주 빨리 움직입니다. 차대를 하면서 양득 작전을 막으면서 풀게요. 일단은 3명이 모이면서요. 사모님이 최국수 포진은 안 하셨네요. 최국수 포진 어렵지요. 그거는 너무 어려우니까요. 그는 이제 이것저것 다 해야죠. 원래는. 예. 찾기를 열었네요. 최국수 포진은 어렵죠. 최종영 국수님을 잘 아시나요, 여러분들? 제가 질문해 드릴게요. 최종영 국수님을 잘 아시나요, 여러분들?
최종윤 국수님은 저는 이제 최국수님과 한 판을 딱 둬봤어요. 과거에. 원악마 상대 후수 귀마 포진과 사범님의 최국수 포진에 관심이 많습니다. 비투성님 이름만 압니다. 예, 제가 말씀드릴게요. 최종윤 국수님은요, 대한민국에 저기 국수 3인방이 있습니다. 국수 3인방. 국수 3인방 중에 이제 한 분이시죠. 최종윤 국수님께서 이제 저는 그때 당시가 언젠가면은 1995년도예요. 그때 한중교류전이 있었어요. 그때 최종윤 국수님, 송종희 국수님, 그때 95년도에 한중교류전이 있으면서 그때는 이제 제2회 한중교류전이에요. 그때는 이제 누구나 소리에 놀라서 깼습니다. 장기 신묘하네요. 코 고는 소리에 놀랐어요. 상대가 이렇게 차가 들어왔거든요. 어떤 뜻이 있을까요? 여기서는 차가 들어와서 어떻게 하려고 하나요? 무슨 뜻이 있을까요? 귀에 붙으려고 하나요? 아니면은 다른 뜻이 있을까요? 비투성님이 또 사범님이 장기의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말씀하셨네요. 안동훈 프로님 오셨습니다. 안동훈 프로님도 이제 조만간에 이제 유튜브에 참여할 겁니다. 한에서는요, 이게 공을 이동하면서 수비로 가겠습니다. 안동훈 프로님 오셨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뜻이 보이지 않습니다. 초차가 온 것은 뚜렷한 이제 다음 어디로 갈지 그게 안 보인다는 말씀이시네요. 안동훈 프로님이 오래간만에 오셨습니다. 소리가 작아요? 볼륨을 키워야 되겠네요. 마이크가 멀어서 그나요? 지금은요?
두 분이서 친선 한판 두시는 거 보고 싶네요. 비투성님. 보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이제 두 분이서 친선대국, 이제 기회가 될 때요. 한판 붙어야 되겠죠. 상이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저는 이렇게 살을 다듬면서요. 예. 더 크게 하세요. 예, 더 크게요? 작습니까? 더 크게 하려면은 볼륨을 올려야 되는데요. 안동우 사봉하고 기회가 된다면은 한판 두겠습니다. 아직도 작은가요? 아직도 작으면은 오늘 기대되네요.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초에서 공격 방법이 어떤 수가 좋을지. 저는 잘 들리는데요. 왜 그런가요? 피투성님, 오늘 두시면 꼭 본방사수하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졸이 이동했네요. 이건 어떤 뜻이 있을까요? 졸이 이동했어요. 어떤 뜻이 있을까요? 이거는. 어떤 뜻이 숨어 있을까요? 어떤 뜻이 숨어 있을까요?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같이 생각을 해 보십시오. 어떤 수가 좋을까요? 잘 들립니다. 한에서 최선이 뭘까요? 여기서 한에서의 최선의 수를 찾아라. 어떤 수가 좋을까요? 여러분들 중포가 진마 아래로 갈 것 같네요. 중포가 초를 훈수하네요. 지금은 한에서 둘 차례인데요. 중포가 진마 아래로 갈 것 같네요. 신기한 수 많이 두네요. 흐흐흐. 한에서 둘 차례인데요. 여기서는 저는 이제 마가 이렇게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예, 마가 나온 뜻은요. 예, 일단은 한 차를요, 찾기를 열면서 추후에 이제 포를 넘기면서 이 차를 위협하는 수와 일단은 마가 나오면서요.
아, 초의 의도를 파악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다음 수에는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초차를요, 저 졸은 왜 움직였죠? 하는 말입니다. 변으로 가셨나요? 마가 움직이면서요, 이렇게 간접적으로 초의 차를요, 귓줄에 있는 차를 이제 부동으로 만드는 그런 작용도 하겠죠. 예, 마가 나오면서요, 초차가 함부로 이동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저기를 하니까요. 중앙상한테 양졸이 걸려 있어요. 중앙의 상마한테. 그럼 여기서 또 한에서 최선의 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어떤 수가 좋을까요? 포를 넘기면은요, 초차는 당연히 변으로 빠질 겁니다. 그러니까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예요. 적이 갈 자리를 내가 먼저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한 차가요, 이렇게 변으로 피하면서요, 다음 수에 이제 포가 넘으면서 초차를 잡자는 뜻이에요. 초차를 잡자고 하면은 초차는 갈 곳이 많지가 않지요. 지금 이 수가요, 선수가 돼요. 그래서 초에서는 지금 잘 둬야 됩니다. 초에서 이제 차를 살린 방법을 찾아야 되거든요. 어떤 수가 될까요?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떤 수가 될까요? 피투성님이 차 갈 것 같아요. 초에서 지금 차를 살리는 방법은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이건 무슨 수인가요? 졸이 다시 변으로 가서 차대를 하는 수. 아, 피투성님이 좋은 수를 얘기해 줬네요. 상으로 졸을 잡고요. 이건 어떤 뜻이 숨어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네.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예요. 병으로 이제 상을 잡을 수도 있는데요. 병으로 상을 잡으면은 조를 올려서 이제 찾기를 확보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떤 수가 있습니까? 여기서는 또 이런 수가 있죠. 상 먹으면 조를 올리겠다는 뜻입니다. 맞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마로 또 취할 수가 있거든요. 마로 취했을 때는 또 선수가 됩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초차가 이제 잡힐 위험이 있으니까요. 여기서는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또 질문을 드립니다. 병으로 잡으면은 상을 무조건 이제 귀마가 지키고 있는 졸, 좌진에 졸이 올라올 겁니다. 무조건 올라오면서 찾기를 확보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는 또 이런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귀마가 이탈을 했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초차가 공격을 받겠죠. 초차가 공격을 받는데 초차가 어떻게 이동하면 좋을까요? 참 어렵네요. 여기서 저는요, 병으로 상을 취하는 대신 포로 차 걸어요. 지금 장군 받아야 되거든요. 네, 노구나님 장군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요. 저는 여기서 병으로 잡는 대신 귀마가 나오면서요, 상을 잡아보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요, 졸이 왔다리 갔다리 두 수는 낭비. 아, 맞습니다. 졸이 왔다가 다시 가면은 아무래도 안 좋죠. 그래서요, 졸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수순을 많이 놓친 것 같네요. 한에서는 이제 병으로 취할 수도 있지만은요, 귀마가 이제 이탈한 것은 이제 뜻이 있습니다. 상대의 조를 이제 올리지 못하게 하는 거죠. 조를 올리면은 이제 병으로 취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기를 할 수도 있죠. 여기. 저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수가 되냐면은, 아, 장군이네요. 아, 그래도 조를 올렸어요. 어떻게 둬야 됩니까? 여러분들 또 질문을 드립니다. 상대에서 왜 자꾸 조를 이렇게 상으로 조를 치고 조를 또 희생하고 할까요? 이것은요, 차를 살릴 목적입니다. 아, 비투성님, 중포 활용은 참 어렵죠. 예, 중포는 이제 전투가 끝나면은 빨리 이제 귀환을 해야 되는데요. 중포의 약점은 그겁니다. 한에서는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여기서 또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들, 어떤 수가 정수가 될까요? 조를 왜 죽였을까요? 여기서 희생시켰을까요? 한에서는 이제 두 가지 방법입니다. 병으로 조를 잡을 수도 있고, 포로 조를 잡을 수도 있고, 포가 넘겨서요, 차를 쏠 수도 있고, 차를 걸 수도 있고, 예, 여러 가지 변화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가 정수가 될까요? 여기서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네, 첫 번째로는 이제 병으로 조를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은요, 초에서도 이제 반발하는 수가 있어요. 어떤 수가 될까요? 초차가 이동을 하면서요, 한의 마와 상을 이제 동시에 위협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마가 움직이면 상이 잡히고, 예, 또 하포가 이제 묶여요. 그렇다고 해서요, 하포가 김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늦었지만은 지금 잘 들어오셨습니다. 여기서 병으로 잡으면은 그런 뒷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포를 넘겨서 이제 아, 저 이제 아이고 앞길이 캄캄해지네요. 어떻게 둬야 될까요? 한에서는 병으로 잡으면 이제 차가 분명히 달려올 겁니다. 그래서요. 아, 김프로님이 미라클 워터배 K장기 챔피언십 나왔다면서요? 그렇죠. 예, 오늘도 결승 3국을 지금 자전 해설을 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을 하면서 지금은 이제 3국이 끝나고 자전 해설 지금 지도대국 시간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떤 뜻인가요? 김동욱님. 미라클 워터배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병으로 잡으면 이제 그런 후속 수단이 있습니다. 초에서는. 그래서 병으로 잡는 것은 약간 이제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차를 쫓으면 똑같아요. 차가 그 자리에 오거든요. 예. 그러면은요, 여기서는 이렇게 둬야 되겠습니다. 어떤 수가 될까요? 여기서는요, 그냥 포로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포로 조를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아, 김동학 프로님이 노유진 아나운서 진행했죠. 노유진 아나운서, 노유진 아나운서, 노유진 아나운서와 저는 같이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노유진 아나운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인천지회 놀러가면 김사분께 커피 얻어 먹을 수 있나요? 오십시오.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커피는. 예. 피투성님은 제주도 사시죠. 제주도. 아, 큰일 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큰일 났어요. 큰일이 났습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예? 어떻게 두는 것이 좋을까요? 큰일 났습니다. 왜냐하면 아, 인천지회 오면은 저는 요즘 바빠가지고 아, 인천 원악마 전문, 아, 반갑습니다. 원악마 전문님. 인천지회 지점이 주안 쪽인가요? 아, 아닙니다. 지금은 인천에도 지금 기원이 많아서요. 예. 우리 원악마 전문, 원악마 전문님은 어디에 사신가요? 주안 쪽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이제 주안 쪽에 있었는데 미라클 워터배 K장기 챔피언십에 진행했던 분입니다. 아, 그렇죠. 노유진. 아, 노유진 아나운서님은 저하고 안 한 것 같은데 한 번도.
흑 바쁘시구나. 예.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저는 이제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쁩니다. 지금 초에서는요, 조를 올렸죠. 다음에 또 올리면은 포와 마가 동시에 걸립니다. 이 수에 대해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요. 어떤 대응수가 좋을까요? 여기서는. 예? 질문을 드립니다. 아, 서울에 오십시오. 서울에 오시면 좋습니다. 아, 김동우님이 이제 질문했습니다. 3회 K장기 챔피언십은 언제 진행했나요? 3회 K장기 챔피언십은 이제 대한장기연맹의 설립 이후 2018년도 말에 진행한 대회입니다. 그때는 제4회 세계인 장기 대회 끝나고 3회 K장기 챔피언십이 바로 이제 일주일 이후에 진행이 됐죠. 그때는 이제 결승전만 남겨두고 4회 세계인 장기 대회를 먼저 했어요. 왜냐하면 그 스케줄 때문에 외국인들이 다 왔죠. 그때는. 예. 2018년도 11월 달인가요? 그때 진행한 대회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조를 올렸어요. 다음에 또 올리거든요. 이 수에 대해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어떤 수가 좋을까요? 참 어렵네요. 어떤 수가 좋을까요? 아, 포 내려오는 게 일상입니다. 초졸 멋있어요. 초졸이 깡패예요. 졸이 올라오면 이제 포가 넘어올 수는 있는데 졸이 올라오면은 마가 갈 곳은 이제 변으로밖에 갈 수가 없어요. 변으로 가면 이제 차가 오면 어떻게 하죠? 안 되죠. 예, 이런 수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기서는 이제 참 어렵죠. 어떻게 둬야 되나요? 여기서는 또 질문을 드립니다. 어떻게 두는 것이 좋을까요? 어려운 질문입니다. 하포로 넘어오는 게 안 좋겠죠. 그 실전 중반 전투 엑스파일 언제부터 첫 방송했죠? 잠시만요. 지금은 이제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지금은 지금 조를 올린 국면입니다. 실전 중반 전투 엑스파일요? 언제부터 첫 방송했죠? 그때가 2000 방송을 찍고 금방 내보냈는데요. 아, 상중네요. 비투성님. 2번 병 올려서 맞뜨죠. 2번 병 올려서 맞뜨죠. 2번 병 올려서 맞뜨죠. 저기 김프로님, 예, 말씀하십시오. 김동훈님. 여기서는 어떤 수가 좋을까요? 포함포가요, 끝으로 넘어오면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조를 올려서요, 마가 갈 곳은 한 곳밖에 없죠. 예, 그럴 겁니다. 2014년도에. 예, 그럴 때 한 것 같아요. 예, 한마가 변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초차가 왔을 때요. 초차가 왔을 때는 이제 불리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수들이 있기 때문에요, 참 불리한 거예요. 한에서는 초차가 한 면포 앞에 말을 노릴 준비를 좋겠네요. 한에서 초차가, 한차가요. 어떻게 둬야 됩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아닙니다. 여기서는요, 저는 이제 하포를 넘길 수도 있는데 어떤 수가 좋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참 어렵네요, 장기가. 예. 통신 옆에 거기가 브레인TV죠. 예, 브레인TV는 구로, 여기 가산 디지털 단지역. 그래서 조금 이제 걸어오면 됩니다. 포가 원래 하포로 넘어와야 되는데요. 포가 이 자리 넘겠습니다, 저는. 예, 포가 이 자리 넘고 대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수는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마졸대하고 돌아. 그것도 좋은 얘기입니다. 아, 저리 올라오네요. 여기는 이제 갈 곳은 이제 한 곳밖에 없나요?
예, 그렇습니다. 가살 딜듯한 지역이 가리봉역입니다. 일단은 마가 이렇게 후퇴를 하겠습니다. 네. 아, 한이 상대 기물을 많이 잡았으니까요. 우행이 됐습니다. 예. 아, 한에서는 불리합니다. 어떻게 풀어나가야 됩니까? 참 어렵죠, 장기가. 이제 상대 기물도 취하고 형태도 좋고 하면은 이제 많이 이제 유리하죠. 근데 이제 상대 기물을 취했으니까요. 스튜디오의 방송국 다 한 곳에 있습니다. 예, 스튜디오와 방송국은 한 곳에 있습니다. 아, 마가 위태롭습니다. 아, 초에서는 선수비를 하네요. 이게 궁을 이동하면서요. 이제 한 차의 공격이 다 사라졌죠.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여기서는. 참 어렵네요. 여기서. 어떻게 두는 수가 제일 최선일까요? 여기서는. 그 수를 찾는 것이